I've been taking mornings slowly, waking up with the sweet sound of the birds.
원래는 작년 이맘때쯤 거의 폭염주의보 뜨고 막 이랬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올해는 비교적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서 그런가? 아니면 차 안에 있어서 시원하다고 느끼는 걸 수도 있어요. 아하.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의자예요. 만 원대인가? 이만 원대 주고 구매했는데 약간 여름 느낌 나고, 근데 이건 좀 뭔가 사놓고 살짝 후회되는 느낌? 이, 이 밝은색 테이블을 쓰고 싶어서 샀는데 여기가 똑바로 잘 안 펴지더라고요. 지금 딱 어닝 다 치니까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이런 캠핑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딱 이 울타리 딱 쳐져 있고 구획별로 나눠져 있고 그러면 밴도 좀 자유롭게 풀어놓을 수 있으니까 좋은데? <laughs> 비가 막 엄청 많이 내리는 건 아닌데 조금씩 보슬비처럼 내리고 있어요.
펜, 이리 와. <laughs> 야, 옳지. 비가 좀 잠잠하다가 또 조금 많이 내리네요, 오늘. 저거 튜브는 <laughs> 울릉도 때 물놀이 하면서 썼던 건데 얘 안에다가 그냥 이렇게 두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가지고 다녀요. 뭔가 좀 길게 운전해서 그런지 아, 뭔가 좀 피곤하네. 털이 다 젖었어. 너무 좋다. 먹어. 펜 밥 잘 먹네. 이번에 새로운 사료로 바꿔봤거든요. 근데 잘 먹네. 열정적으로 먹는데? 응. 귀여워. 이번에 새로 산 간식은 망했는데 이건 되게 잘 먹는다. 다행이다. 입에 맞아가지고. 가.
오늘 어떤 거 먹을까 하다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전인데 저희 엄마가 자주 만들어주셨던 전 중에 하나예요. 그 배추전이랑 또 제가 한 세 번은 먹었던 칼국수랑 해서 먹으려고요. 배추를 좀 소분해서 가져왔는데 잎이 작은 배추들이에요. <laughs> 배추 엄청 달아. 음. 진짜 맛있는 배추예요. 진짜 맛있겠다. 이게 뭐야? 전이 살짝 망한 것 같은데? 요상한 전이 돼버렸네. 저희 엄마가 만들어주신 게 이런 전이 아니었거든요. <laughs> 이 장칼국수는 진짜 제가 한 네 번 정도 사서 해먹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맛있어서. 약간 강아지 짖는 소리들이 다 메아리처럼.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음. 이게 제가 얘를 조금 기울게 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좀 고이는 편이에요.
여기가 약간 끝에가 이런 식으로 조금 뜯어지긴 해요. 근데 손으로 다시 꾹꾹 누르면 또 쓸 수 있어서 아직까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laughs> 지금 잠옷까지 갈아입고 잘 준비를 다 했고요. 운전한 게 좀 피곤했는지 <laughs> 지금 매우 매우 완전 졸린 상태예요. 근데 여기가 원래는 이제 폐교였던 공간을 캠핑장으로 바꾼 곳이라서 화장실이 학교 구조예요. 화장실 아까 다녀오는데 살짝 좀 뭔가 살짝 오싹하더라고요. <laughs> 기분 탓인 걸 수도 있겠지만 혼자 솔캠 오시는 분들은 기분이 무섭다는 거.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여름 이불을 샀는데 되게 이런 혹겹 이불이라서 덮, 이렇게 덮고 있어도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조금 날씨가 어, 이십육 도 정도로 좀 시원한 편인데 새벽에 좀 자다가 추워서 <laughs> 위쪽에만 그냥 방충만 달고 창문을 열어놨어요. 근데 아침이 되는 순간부터 엄청 더워지기 시작해서 또 일찍 일어나야 하기 때문에 <laughs> 오늘 일찍 자려고 합니다. 동계 때는 빨리 해가 뜨길 바라고 해가 떠서 따뜻했으면 좋겠다 막 이런 느낌이라면 하계 때는 막 해가 좀 늦게 떴으면 좋겠다 <laughs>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Started slow,
펜.
like a tree grows out in the open. These things don't grow overnight's long and get old in the morning.
Nothing more.
지금 자고 일어났는데 보슬비처럼 내리고 있어서 원래 아침에 일어나면 엄청 더워야 하는데 뭐 그나마 좀 시원한 것 같아요. 저는 오늘 간단하게 국밥이랑 밥을 먹으려고요. 뭐 밥 짓는 코페이 진짜 많이 여쭤봐 주셨는데 어, 오케이몰에서 구매를 했고요. 여기 그냥 티타, 티라고 써져 있는 요런, 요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지금 뚜껑을 어디다 놨는지 집에서 안 갖고 온 것 같아요. 이게 사진 찍어줘 하면 촬영이 된대요, 알아서. 그래서 <laughs> 지금 한번 해보려고요. 헬로우 픽. <laughs> 사진 찍어줘. 오! <laughs> 대박. 야, 벤. 네. 헬로우 픽. 사진 찍어줘. 헬로우 픽 영상 찍어줘. 오. 촬영을 해보니까 정면으로 바라보지 않더라도 얼굴 인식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게 회전을 하면서 저를 따라와주고 괜히 이렇게 좀 빠르게 움직여도 이 피사체를 되게 잘 잡더라고요. 그러니까 혼자 촬영하시는 분들한테는 특히 더 좋은 카메라이지 않나. 뭔가 나만의 포토그래퍼가 생긴 느낌? 뭐 사진 찍어줘, 영상 찍어줘 이렇게 멀리서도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배는 저 자리에서 우중을 즐기고 있어. 밴 비 좀 많이 내리는데. 오늘 밥이 엄청 찰지게 잘 됐어요. 약간 돌솥밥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대박. 오늘은 간단히 그냥 요 한우곰탕이랑 먹으려고요. 얘는 처음 먹어봐요.
곰탕이 엄청 많아가지고 양이 <laughs> 천천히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밥이 너무나도 잘 됐어. 아, 그리고 집에서 깍두기 챙겨왔어요. 음. 배는 털 안 빠지냐는 질문도 진짜 많이 듣는데 보시다시피 엄청 많이 빠져요. <laughs> 관리 얘기도 많이 여쭤봐 주셨는데 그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배는 이런 털을 가지고 태어난 아주 귀여운 생명체이기 때문에 <laughs> 이 털을 그냥 뭐 받아들이는 수 말고는 없더라고요.